이놈이에요! 이놈이에요!
Oh, hey.
이놈 여기서?
이번을 눌러.
움직임 다 예상이 됩니다.
아, 제발 때리지 마. 난 보험 들어놓은 것도 없단 말이야.
병실을 만들어 주마.
예? 예?
십팔.
뭐야?
나 짱들.
나이스.
Shotgun.
오, 못하지.
너 일로 와.
와.
머리 아프다. 히히히 개웃겨 하고. 정신이 확.
뭐야!
<laughs> 살라민지 살라민지 그만해. 그게 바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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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노!
어떤 더럽게 없지. 미친! 진실의 거울!
아이 씨발!
도망가, 도망가! 아!
아 개새끼가!
룰루랄라 무사 통과.
나 번화가 갈게. 어머, 학교 눌렀다. 미안. 아! 가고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도 가는 중이야!
야, 기어 족보한다! 미안합니다! 제가 미안.
미친 와!
어.
도탄 도도도도 도탄됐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 왜 나 가만히 있냐?
어?
나 가만히 있었는데?
어?
뭐요? 빠라바라밤 빠라밤 빰빰빰빰빰빰 빠바바바바. 사팔팔오 너지? 사팔팔오 너지?
함께 복사하자.
사팔팔오 너지?
ほう、向かってくるのか。逃げずにこのディオに近づいてくるのか。
近づかなきゃてめえをぶちのめせないんでな。
ほほう、では十分近づくがよい。
그냥 죽어.
不死身不老不死。ハンドパワー。